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50.2%의 조합원 동지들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결선 투표 없이 단번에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지부장 유승철, 수석부지부장 이재근, 사무국장 김명열, 이렇게 조합원 동지들께 영상을 빌어서 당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투쟁! 저희 8기 11대 지수사 집행부는 공약에 말씀드렸다시피 특별조사위원회를 발족할 것입니다. 간부의 도덕성과 간부의 청렴성 그리고 간부의 솔선수범을 조합원의 뜻에 따라 요구할 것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는 임금 협상이 있는 해입니다. 조합원 총단결 총력투쟁으로 1만 원 임금 인상 시대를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투쟁!
어떻게 저희 수석 부지부장과 사무국장 인사드렸는데 어떻게 믿을만 하십니까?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뒷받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노동조합 정상화를 위해서 집행부 인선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통 강화입니다. 지금처럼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고 저희들의 활동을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직 혁신입니다. 간부 활동을 제대로 세워내라는 것입니다. 간부들의 활동을 제대로 세워내겠습니다. 이것은 일부 문제 있는 간부들을 정리하는 것으로만 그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신을 가지고 희생, 헌신하는 그런 간부 활동들이 있어야만 해당 간부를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믿고 함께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노동조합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갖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조합 활동과 살림들이 제대로 투명하게 조합원 동지들께 공유되고 있지 못하라는 그런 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메시지를 보내드리는 것처럼 충남지부의 활동과 주 결정사항들에 대해서 조합원 동지들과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요한 결정사항에 대해서는 조합원 동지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식으로 설문조사를 적극적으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이번에도 설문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요한 결정에 참고들이 될 수 있는 조합원 동지들의 소중한 의견이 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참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조합원 동지들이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노동조합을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위원회 및 충남지부의 기구에 조합원 동지들이 참가하실 수 있도록 의지와 열정을 가진 많은 조합원 동지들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노동안전보건위원회, 여성위원회 이러한 기구들이 설치될 것이며 실천단이 조직될 것입니다. 공개 제안을 드릴 예정이니 열의가 있는 동지들은 적극적으로 참가 의사를 밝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의원회의 등 각종 회의와 토론회 등에도 조합원 동지들께 문을 열겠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남 지역에는 많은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금속 현장이 있고요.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학 섬유 현장이 있고 학교 비정규직 현장이 있습니다. 수많은 노동 형제들과 연대할 수 있도록 연대를 복원할 것입니다. 상급기관으로 지역본부가 있고 전국 플랜트 건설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함께 최선을 다해서 단결된 투쟁으로 중요한 권익들을 보호하고 쟁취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노동조합은 아래로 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사업장에서 열악한 현실 속에서 투쟁하고 있는 사업장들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니 많은 조합원 동지들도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4월 10일 총선이 있습니다. 이곳 충남 지역에서도 거대 정당 후보들이 열심히 당선을 위해서 뛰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후보로 나선 분들께 정책 질의서를 전달해 드리고 우리 충남지부 조합원들의 주요한 요구에 대해서 답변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보궐선거로 당선된 저희 집행부는 정상적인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집행부가 3개월 동안 해야 할 일을 단 1개월 동안 추진해야 합니다. 분회장 동지들과 대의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의견 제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4월 정기총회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지금과 같은 동영상 소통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햇볕이 많이 따스해졌습니다. 그리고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우리 충남지부에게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충남지부 화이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집행부가 되도록, 그리고 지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조합원 동지들을 자주 찾아뵐 계획입니다.
못생긴 지부장만 나오면 재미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일반 조합원 동지들 중에서 영상 속의 앵커가 되실 분들, 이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관심 있고 열심히 해보실 의향이 있는 남녀 조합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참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부 사무실로 찾아와 주십시오. 광고 말씀드렸습니다. 투쟁!